네, 안녕하세요. 주식투어입니다. 이천이십 년 유월 이십이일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주식 리뷰나 전망보다는 다른 주제를 가지고 어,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주식 리딩방입니다. 오늘 굉장히 많은 화제가 되고 실질적으로 뭐 실검에서도, 실검에서도 보고 많은 뉴스를 봤는데, 음, 이렇게 이슈가 된 이유는 이제 리딩방에서 개인, 리딩방으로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몰리고, 어, 그로 인해서 피해를 본 사례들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럼 이 주식 리딩방이 뭔지 한번 기사 몇 가지 발췌해봤는데 이걸 보면서 한번 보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기 기사를 보면은 리딩방 정의가 나, 나와 있는데, 리딩이란 스스로를 전문가라고 칭하는 이들이 상승 예상 종목, 매수 매도 타이밍을 찍어주는 행위를 말하는, 행위를 말하는 용어다. 어, 즉 이제 뭐 문자나 오픈 채팅방에서 뭐 어떤 종목을 사세요, 언제 파세요, 이런 거를 계속 리딩을, 말 그대로 리딩을 하는 것이고, 이제 거기서 더 나아가서 어, 너네, 너네가 만약에 우리에게 뭐 오백에서 이천만 원을 주면은 더 빠르게 더 고급 정보를 줄게 라는, 어, 행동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이게 이제 최근에 이제 피해를 본 투자자들이 속출하고 있다고 하죠. 말 그대로 피해를 봤다는 거는 결국은 이제 연회비를 이만큼이나 냈는데, 음, 얘네들이 이제 하라는 대로 했는데 손실이 나고, 뭐 이제 또, 어, 그럼 이 회비 좀 돌려주세요 하니까 환불은 절대 안 된다 뭐 이러고 있고, 연회비, 연회비잖아요 이게 결국은. 그러니까 어, 중간에 중도 해지를 요청해도 안 되고 있다, 뭐 이런 기사들도 좀 봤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제 리딩방의 속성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해보고 이거를 믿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음, 보자. 개인적으로는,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제 리딩방을 참여를 해본 적도 없고, 뭐 누군가한테 주식 종목 추천을 받아서 사본 적도 없고 한데, 주변 지인이 그 실제로 여기, 그분은 이제 연회비는 아니고 월 단위로 <laughs> 월 회비를 내놓고 이제 추천을 받아서 그 종목을 가지고 매수 매도를 하는 사례를 본 적은 있습니다. 어찌됐든 이 주식 리딩방 속성을 한번 보면은 이제 이런 프로세스를 통해서 진행을 한다고 해요. 뭐 유튜브를 통해서 뭐 고수익을 보장하고 한다고 하고, 그리고 이제 종목 추천을, 어, 추천을 더 받을래? 뭐 어떤 건지 알고 싶어? 그럼 뭐 문자 메시지를 보내줘. 그러면 이제 오픈 채팅방을 알려 링크를 보내서 뭐 입장을 시-, 시킨다거나 이제 여기서 커뮤니케이션을 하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는 보통 삼 퍼센트 수익 나는 단타 종목 위주로 추천하고, 더 어, 고수익을 내고 싶어? 그러면 이제 이 차 문자 메시지로 상담까지 연회원 가입을 연결을 시키는 이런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리딩방, 주식 리딩방 어떤 수익 구조를 가지고 있을까요? 어떤 속성을 갖고 있는지를 보려면 이제 이, 이 회사의 수익, 이 회사나 개인의 수익 구조를 한번 유추해 보면 됩니다. 이 주식을 당연히 하겠죠. 주식 실력이 있어야 뭐 하겠고, 근데 이제 타인 자본 투자는 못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여기도 나와 있지만 보통 이제 유사 투자 자문업자나 일반 개인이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하잖아요. 정식 허가한 금융회사가 아닌, 그러니까 정식 허가한 금융회사가 아니기 때문에 타인 자본 투자 수익, 즉 뭐 펀드, 뭐 자금을 모집해서 투자를 한다거나 투자 대행을 한다거나 뭐 이런 것은 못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자기 돈 가지고 투자 수익을 한 수익이 있을 것이고, 유튜브, 유튜브를 통해 뭐 고수익 보장 공헌을 한다고 했으니까 유튜브 광고 수익이 있겠죠. 이렇게 보면 이거는 어, 규모 순이 아닙니다. <laughs> 수익 규모 순은 아니고 우선 순서대로 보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이 프로세스대로 가면은 <clears throat> 이제 연회, 연회원 가입 권유, 연회원 가입비 수익이 있겠죠. 그리고 이제 그럼 이 아웃풋을 내기 위해서 어떤 인풋을 하느냐, 뭐 이제 비용적으로도 볼 수 있고 어떤 업무 프로세스를 갖고 있는지 볼게요. 일단은 뭐 종목 선정을 하겠죠. 그리고 유튜브 방송, 유튜브 방송을 할 것이고, 여기 나와 있는 기반으로 이제 어 문자나 채팅, 여기 오픈 채팅방 여기서 커뮤니케이션하고 여기서 어떤 종목을 사세요, 파세요, 더, 더 높은 거 알고 싶어요, 이런 식으로 갈 거라고 보이는데요. 문자 및 채팅 관리를 할 것이고, 그리고 이제 상담, 상담, 뭐 회원 관리도 하겠죠. 회원 관리를 하면 이것과 비슷한 부분이니까 어, 여긴 브이아이피 관리, 유료 회원 관리, 무료 회원 관리, 이제 이 상담을 통해서 가입한 넘어온 사람들을 관리하는 인풋도 필요하겠죠. 이런 부분 이제 어떻게 인원을 분배해 가지고 할 것인지가 이제 인건비로 산정이 되겠죠. 그리고 이것이 여기도 나와 있지만 뭐 투자 자문 업자나 일반 개인이 운영하고 있다라는 것은 뭐 조직이 일 수도 있고 조직이 뭐 크진 않겠지만 보통 일정한 조직 이거나 뭐 일반 개인일 것이다. 그러면은 이 프로세스를 통해서 이것을 창출해 나가는 건데, 어, 이 주식을 가지고 뭔가 수익을 창출하는 거잖아요. 결국은 정보를 공유해주면서. 근데 이 실력이 좋으면은, 실력이 좋을수록 저는 일 번으로 끝이 날 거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어, 만약에 진짜 내가 정말 안목이 좋고 매수 매도 타이밍을 정확히 알아요. 그러면은 음, 이 수익률이 엄청나겠죠? 굳이 뭐, 뭐, 딴 거는 이제 수익 파이프라인을 좀 다각화하기 위한 뭐 그런 마인드가 있으면은 할 것이고, 뭐 아니면은 굳이, 예, 이걸로 이제 끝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실력이 좋을수록 그렇겠죠. 실력이 좋을수록. 그리고 뭐, 어, 유사 투자 자문업 말고도 뭐 투자 자문업이라던가 뭐 굉장히 이쪽에도 자본 그 뭐랄까 자본시장법? 자본시장법에서 이제 금융투자업을 좀 몇 가지 분류해서 규정을 하고 있는 게 있는데, 뭐 투자 매매업, 투자 중개업, 뭐 투자 집합투자업, 뭐 신탁업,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근데 이제 투자 자문업은 어, 투자 자문업과 또 여기는 유사 투자 자문업이라고 나오잖아요. 투자 자문업이 바로 이제 그 투자 판단에 관한 자문에 응하는 것을 영업으로 하는 거예요. 그냥 그 자문을 해주는 것을 영업으로 하는 행위가 투자 자문업인데, 유사 투자 자문업은 그러니까 이제 불특정 다수를 대상으로 뭐 간행물이나 전자우편에 의해서 금융 투자 상품에 대한 뭐 투자 판단, 뭐 투자 가치에 대한 조언을 해주고 일정한 대가를 받는 뭐 투자 자문업자 이외의 자를 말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투자 자문 여기다 나와 있는데, 이메일 등으로 주식 등 금융 투자 상품에 대한 투자 조언을 제공할 수 있다. 유사 투자 자문업이죠. 근데 만약에 실력이 좋으면은 정말 뭐 유사 투자 자문업뿐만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금융권에 등록이 된 뭐 투자 매매업, 투자 중개업, 집합 투자업 뭐 이런 부분에서도 정말 실력이 좋은 분들이 많이 있을 것이고 할 것으로 보이긴 합니다. 개인적으로. 뭐 그리고 투자 자문업도 투자 자문업에도 실력이 좋은 분들도 있겠고, 실력이 좋은 그냥 조용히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을 테고, 근데 이제 그 이거는 신고업이죠. 유-, 투자 자문업은 이제 등록하는 거고, 유사 투자 자문업은 신고를 해서 하는, 신고만으로 영업이 가능한 건데, 그 말은 즉 전문성을 보장할 수 없다. 각종 불법행위에 노출되어 있다 라고도 합니다. 이 부분은 어느 정도 좀 그 뭐 공감이 돼요. 신, 이게 진입장벽이 낮은 거예요. 병이 상대적으로 낮다.
낮음. 신고만으로 영업이 가능. 어, 그렇다고 제가 뭐 여기 유사 투자자, 투자 자문업을 하는 사람들이 실력이 없다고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절대 아니에요. 진입장벽이 상대적으로 낮다고 해서 실력이 낮은 사람들만 있는 건 절대 아니죠. 실력이 분명히 출중한 분들도 있을 텐데 실정한, 실력이 출중한 분들은 이제 확률상으로 뭐 그냥 일반 투자 자, 자문업에 있을 수도 있고, 왜냐하면은 투자 자문업은 그 등록 인가가 좀 어느 정도 까다로운 부분이 있거든요. 예를 들어 뭐 일정한 금액 이상이어야 되고, 뭐 최소 뭐 일억, 뭐 이억 오천 이상의 자본금이 필요하고, 그리고 최소 한 명 이상은 전문 인력을 확보해야 되는 등 이제 설립 절차에 좀 제, 어느 정도 제약 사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쪽으로도 좀 이제 좀 고수들이 많이 있을 것이고 당연히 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예. 리딩방에 그러니까 이 실력, 투자 조언 능력은 투자 조언을 하는 업인 거죠. 결국은 분명히 고수도 있어요. 고수도 있을 것이고, 제 지인도 고수분한테 예, 추천을 받고 승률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예, 하수. 근데 구조상 하수들이 많을 수밖에 없는, 많을, 많을 수밖에 없는, 음, 구조이다. 네. 좀 진입장벽이 낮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어요. 하지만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고수분들, 그리고 뭐 중수 이상 실력을 가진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이거죠. 이슈가 되는 건 이거예요. 왜냐면은 이 많은 실력이 좀 부족하신 분들, 실력이 좀 부족하신 분들이 어, 로 인해서 이제 이분들이 이제 추천해 준 거에서 손실이 나고, 많은, 많은 손실이 나고, 확률적으로 상대적으로 더 많은 손실이 나고, 그리고 이제 거기다가 또 연회원 가입해가지고 이 연회비까지 냈기 때문에 이런 피해들이 많이 난다고 이슈화가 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그럼 이 안에서의 속성을 봤을 때 이분들을 전제로 볼게요. 이분들은 실력이 좋지 않을수록, 실력은 결국엔 이거잖아요. 이 종목 선정, 어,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잘 잡는 것들, 어떤 종목을 잘 선정해가지고 뭐 이런 거는 뭐 그렇게 여기서의 핵심은 아니죠. 네. 물론 여기서 엄청나게 이빨을 잘 털어서 뭐 진짜 그럴 수는 있겠지만은 어찌됐든 제일 핵심 역량은, 메인은 이거니까, 메인은 요거 요거 요거죠. 근데 실력이 좋지 않으면은 이게 여기서 아웃풋이 나올 수 있는 것 중에서 이게 안 되죠. 자기 자본 투자 주식은 뭐 일단은 안 될 거예요. 내 돈으로 수익률이 안 나니까 결국에는 뭐 이거 이 두, 두, 이 번, 삼 번 네, 집중을 할 수밖에 없겠죠. 이 번, 삼 번에 집중을 하는 거예요. 네. 특히 제 생각에는 제 생각에는 뭐 유튜브 광고 수익보다는 연회원 가입비 이쪽에 굉장히 많은 포커스를 둘 것 같아요. 왜냐면 유튜브에서 뭐 주식 카테고리는 큰, 그렇게 큰, 어, 재미있는 카테고리가 아닌 것 같아요. 조회수가 막 빵빵 터지고, 보통 이제 뭐 예능, 뭐 음악, 먹는 거 막 이런 그런 카테, 카테고리들, 엔터테인먼트 요소들이 좀 많이 있는 그런, 그리고 이제 막 귀여운 반려동물 이런 것들이 좀 괜찮지, 주식 카테고리에서는 정말 제가 봐도 어, 이분은 정말 수익 말씀 잘하시고 진짜 잘하는 것 같은 분도 그렇게 유튜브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어찌됐든 그러면은 뭐 이 부분에 주력을 한다고 보고 이 부분도 같이 하겠죠. 그러면 이제 집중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 삼 번에 그 연회원 가입비 비 수익에 집중. 주식 유튜브 해봤자 그 크게 뭐 별거 큰 수익을 못 얻을 거예요. 주식 유튜브는 이게, 이게 메인인 거죠. 주식을 잘하면은 이게 메인이 되는 거고, 여기서 주식을 못하면은 이게 메인이 될 수밖에 없을 것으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연회원 가입이 목적, 이게, 이게 최고 메인입니다. 이분들이요, 이분들. 이분들, 이분들. 이분들은 이게 안 되기 때문에 어떻게든 여기서 이빨을 털고 여기, 여기서, 여기서 이빨을 털어가지고 이거를 최대한 땡기는 거예요. 이거를 연회비 오백만에서 이천만이면은 그냥 뭐 천만 원, 계산의 편의상 천만 원이라고 할게요. 천만 원에 어, 백, 백 명만 모집을 해도 천만 원에 백 명을 모집하면 얼마예요? 십억이에요. 십억. 연 십억 매출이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여기서. 예. 이거 조직이 보통 크지 않고 이것만 뭐지, 어디 있지? 이 아웃, 인풋만 투자해가지고 뭐 이건 뒷전이고, 이건 <laughs> 뒷전이고, 그 이분들의, 이분들의 수익률도 약간 뒷전 혹은 뭐 그게 아니더라도 요것만 확실히 잘 땡기면 연 십억, 백 명, 백 명 맞죠? 백 명? 백 명에 천만 원은 십억 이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이 리딩방 안으로 들어가 보는 거예요. 일단은 연회원 가입 목적이면은 굉장히 자극적인 거를 계속해서 보내줘야 돼요. 예를 들어 뭐 다음 주 뭐 삼천 퍼센트 폭등, 뭐, 뭐 몇 배 폭등, 뭐 고수익 보장, 뭐 이런 것도 있죠. 여기 고수익 보장, 네.
고수익 보장 있고 뭐 몇 퍼센트 폭등, 이런 이제 좀 구미가 당기는 멘트들을 해야겠죠. 실질적으로 그 폭등 맞을 주식을 살, 사게 될 확률은 굉장히 낮습니다. 확률이 낮아요. 실질적으로는 굉장히 낮습니다. 굉장히 뭐 로또보다는 높을 수야 있지만 어찌됐든 이게 자극을 하는, 자극을 계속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뻥, 거짓말을 치는 거죠. 어, 뭐 이, 그 이거는 기사에 있는 이미지인데 그냥 뭐 몇 퍼센트 수익 중, 그냥 우리가 추천했던 게 몇 퍼센트 수익 중이야, 몇 퍼센트 수익 냈어, 수익 중이야, 수익 냈어, 이걸 그냥 내보내는 거예요. 이게 안 먹힐 것 같죠? 근데 이게 먹힐, 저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거에도 넘어갈 것 같아요. 그냥 왜냐면 굳이 계좌를 오픈하지 않아도 되고 그냥 뭐 수익 냈다는데 수익 냈다고 계속 하는 거예요. 수익 냈다 뭐 하고 뭐 추천해준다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가미돼야 될 부분이 이겁니다. 어, 어느 정도 타겟팅, 선별, 선별과 강조가 필요한 건데, 어, 약간 이제 연결선상이긴 해요. 음, 이것은 어떤 말인지 한번 제가 그림판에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떤 식으로 하는 걸 의미하냐면은, 예를 들어서 어떤 종목을 여러 개를 추천해요. 막 일 일차에는 뭐 각각 테마별로 막 몇 가지를 추천을 합니다. 어, 실질적으로 제가 지인분, 아까 그 유료해서 그 문자를 받아보고 있다는 지인분한테 들었는데 꽤 많은 종목을 추천해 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 이튿날에도 많은 종목, 이건 종목입니다. 종목 추천해주고, 수요일, 월, 화, 수 막 이렇게 추천을 해줘요. 근데 갑자기 이제 목요일날 이렇게 추천해준 것 중에서 뭐 어떤 이게 대박이 났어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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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대박이 난 거예요. 그러면은 다 필요 없고 이제 이때에 이것만 가지고 상한가 이걸 가지고 이제 계속해서 홍보를 하고, 뭐 이때 우리가 추천해 준 게 뭐 얼만큼 수익이 났다, 뭐 급등했다, 뭐 더 높은 수익 얻고 싶냐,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겠죠. 굉장히 자극적으로. 딴 건 뭐 잊어버리는 거예요. 이제 뭐 다른 것들은 안중에 없어요. 언제 추천했는지 몰라. 언제, 언제 추천을 했는지 몰라요. 뭐 다 기억 속에서 이렇게 지워버리는 거예요. 뭐 그리고 뭐 개중에 또 수익 난 게 좀 있으면은 그래도 몇 개는 같이 해가지고 그것만 가지고 그것만 가지고 엄청나게 이제 강조를 해놓은 겁니다. 선별을 해서 이제 결과가 나온 뭐 일부를 가지고 강조를 하는 거예요. 그 중엔 분명히 마이너스도 있을 거예요. 마이너스. 이런 거는 뭐 이제 안중에도 없어요. 그냥 아예 그냥 영상을 지워버리면 되죠. 그냥 아주. 예. 아, 뭐 문자를 지우거나, 뭐 문자를 지운다는 말은 이제 다음 예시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걸 가지고 엄청나게 강조를 하고 이제 또 종목 추천을 하고 종목 추천을 계속하고 또 이제 여러 개, 여러 개를 해가지고 그 중에서 이제 좀 뭐 하나 나왔다, 터졌다, 그나마 좀 제일 많이 터졌다, 그걸 이제 끄집어내 가지고 그것만 강조를 하고, 이런, 이러한 패턴입니다. 이러한 패턴이 있을 수 있고, 음, 이제 두 번째, 두 번째로는 이제 이렇게 쭉 연회원 가입 대상자를, 연회원 가입이 목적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음, 이 정도 풀을 가지고 이제 뭐 스팸이나 뭐 오픈 채팅이나 이렇게 정보를 뿌리는 거예요. 정보는 이제 뭐가 될 수밖에 없는 정보와 뭐 이게 틀린 정보가 나뉘겠죠. 근데 이게 만약에 모수가 십만, 십만 회원이라고 하면은, 아, 십만 회원이라기보다는 십만 명이죠. 불특정 다수의 십만, 도달 범위가 십만인데 이 중에서 나는 진짜 백 명만, 백 명만 가입을 시키면 돼요. 백 명. 백 명에 십만 명 중에 백 명, 백 명이면은, 어, 영 점 영영일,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만 여기서 딱 물어오면 됩니다. 이, 이 사람들만 나에게 천만 원을 주면 돼요. 연, 연회원을 가입하면 돼요. 이게 목표예요, 목표. 네. 그럼 이제 나뉠 거 아니에요, 결과가. 분명히 이렇게 쪼개집니다. 어느 정도 이제 적중을 한 파트와 적중을 못한 파트. 적중을 못한 파트는 걸러요. 그리고 이제 적중을 한 파트와 이게 둘로 쪼개지겠죠? 어느 정도 적중률이 낮은 파트 버려요. 파트와 적중률이 낮은 파트, 틀린 파트. 계속해서 이제 맞아가는 게 누적이 되는 거예요. 이 사람들에게는. 이 사람들 최초에 여기 있던 이 집단은 어 지금 이게 정보를 막 뿌리고 있는데 이 정보의 <clears throat> 적중률이 엄청 높은 거예요. 이 적중률이, 정보를 뿌려주는 거예요. 적중률이.
높은 겁니다. 여기 이 점점점점 이, 이 부분에 있는 사람들은 와, 이 업체 혹은 이 리딩방은 정말 대박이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이게 문자 메시지가 될 수도 있고 스팸 메시지 엄청 많이 보낸다고들 하잖아요. 주식 관련해 가지고 이게 스팸 메시지가 될 수도 있고, 어, 오픈 채팅의 방일 수도 있어요. 오픈 채팅 방, 방을 여러 개 운영하면서 날리고 날리고 날리고, 어, 이 방은 안 되겠다, 날리고 많이 틀렸다 이 방은. 응? 여러 개를 하고 어떤 여러 개를 해가지고 적중률이 높거나 맞춘 종목 혹은 어떤 한 종목의 결과를 예측해가지고 오르거나 떨어지거나 예측해서 뭐 오른 것, 예를 들어서 이런 것들만 계속 살려내가지고 마지막에 결국 남은 이 사람들만 이제 전환율을 확실히 높이는 거죠. 예. 애초에 목표는 이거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이, 이 사람들만 잡으면 되는 거예요. 궁극적인 목표는. 이게 이제 오픈 채팅이 될 수도 있고 뭐 문자 메시지가 될 수도 있고, 맞은 것들만 타겟해 가지고 선별적으로 이제 그것만 선별적으로 하고 그 내용만 강조해 가면서 예, 공략을 하는 겁니다. 어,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 그거를 믿고 이러한 술수에 넘어간 분들, 이분들이 여기에 집중해 가지고 이걸, 이 수단을 이제 한 거죠. 여기에 넘어간 최종, 예, 고객들, 가입자들, 최종 가입자들은 이제 손실과 수익 믿고 이제 해서 돈을 넣는데 그 손실이 나, 나는 거, 나는 거겠죠, 당연히. 그리고 이제 연회비, 연회비 손실까지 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되니까 보통 이제 뭐 문제가 어, 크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음. 어, 결론, 아, 결론 들어가기 전에 이제 여담인데, 여기 뭐 전업투자 오 년 경력으로 강사까지 뭐 이렇게, 어, 보면은 이제 유튜브에서 회원들을 모집하고 있는 한 전문가 이력은 전업투자 경력 오 년이 전부였다. 약간 이제 좀 이거를 이 기자분은 암묵적 전제로 전업투자 오 년은 어, 실력이 없다, 이걸 좀 약간 깔고 들어가는 걸로 보이는데, 어, 분명히 리딩방에서 투자 조언을 하시는 분들 중에도 고수, 어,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있을 건데 이분들이 이제 많을 수밖에, 상대적으로 많을 수밖에 없는 구조라는 점 다시 좀 말씀을 드리고, 음, 그리고 이제 이게 좀 전업투자 오 년 경력으로 이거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전업투자가 없이 그냥 직장 생활 하면서도 초고수가 있을 수도 있고, 전업투자 십 년, 이십 년 했는데도 실력이 없을 수 있고, 꼭 뭐 어떤 직업, 잡에 있어서 뭐 최소 육 개월, 일 개월, 일, 아, 육 개월에서 일 년이 지나면은 그, 그 뒤로는 별로 그렇게 그 연수와 연차와 실력은 꼭 정양의 상관관계를 갖진 않는다 라고 봅니다. 실질적으로 그런 사례가 굉장히 많고요. 예, 이거는 좀 잘못된 암묵적 전제를 가지고 기사를 쓰셨는, 쓰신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인데요. 전업투자 일 년이어도 강사할 수 있고 전업투자 십 년이어도 뭐 실력이 형편없을 수 있는 거니까, 네, 전업투자 경력 오 년이 전부였다. 이 부분이 좀 약간 좀 그냥 <laughs> 그래서 한번 말씀을 드렸고, 음, 그쵸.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죠. 네. 결론으로 넘어갈게요. 결론이 무엇이냐? 어, 결론은, 아, 오늘의 결론. 어, 몇 퍼센트 보장, 뭐 이렇게 자극적인 것들 있잖아요. 수익 보장 등등의 자극적인 것들은 거르세요. 네, 믿고, 믿고 거르는 겁니다. 자극적인 것들. 네. 어, 무슨 몇백 포등, 뭐 몇 주 만에 뭐, 뭐 삼천 퍼센트? 뭐 이런 거는, 예, 듣지도 마세요. 들으면은 피해야 됩니다. 그거는 이제 어떤 경우냐면은 그 이, 이제 주식 투자로 이제 수익을 볼 줄 아는 사람이 아니라 이 연회원 가입이 목적인 사람, 이제 좀 자극적인 걸로 유튜브 광고 수익을 좀 주로 하려는 사람으로 보시고 좀 멀리 하시면 되고, 두 번째로는 유료 회원, 유료 회원은 지양하세요. 지양하세요. 어, 분명히 뭐 진짜 고수가 아까 말씀드린 그 세, 세 가지 있잖아요. 세 가지, 뭐 투자 수익, 유튜브 광고 수익, 연회원 가입비 수익. 이게 고수가 수익 다각화를 위해서 하는 것도 있겠지만은 그럴 확, 그, 그것보다는 좀 그걸 이제 구분할 줄 아는 안목이면은 혼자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굳이 뭐 회비를 내면서까지 주식 투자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 좀 지양입니다. 금지가 아니라 이것도 이거를 생계로 하고 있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는데, 네, 리딩방을 생계로 할 수는 있는 거죠. 어떤, 어떤 분들은 또 존중을 해줘야 되니까. 최종 투자 의사결정은 본인이 하는 것입니다. 자신만의 원칙을 가지고. 네. 어, 이런 좀 이제 악덕 리딩, 주식 리딩방, 이거 악덕 리딩방들은 좀 혼나야 되는 게 맞긴 해요. 정말로 뭐 유료 회원하고 먹튀하려고 그런, 그런 걸 애초에 계획하고 한 사람들은 정말로 <clears throat> 하고, 거기다가 이제 또 시세 조정까지 하려는 분들, 그런 분들은 좀 이제 뭐 법에 그거 안에서 좀 혼이 나야 되는 부분도 있지만, 분명히 그렇게 제재가 필요하고, 예, 그에 맞는 게 필요한데, 처벌이라든가 예를 들어서. 근데 이제 투자 그와 함께 이제 최종 투자 의사, 투자 의사 결정은 본인이 하는 것이기 때문에 책임이, 책임이 본인한테도 있을 수밖에 없다. 본인의 책임이다 라는 것을 항상 어, 본인의 책임 항상 예, 염두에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어, 방송 마치기 전에 참고로 말씀드리면 주식 투어는 어, 저 주식 전문가도 아니에요. 전 주식 전문가라고 얘기한 적도 없고 유사투자 자문업도 아닙니다. 뭐 종목을 추천하고 문자로 관리하고 회원을 모집하는 목적도 없고 그냥 개인의 전망을 베이스로 한 매매 혹은 관심 종목, 개인의 다이어리, 매매 관심 종목 다이어리라고 보시면 되고, 참고로 이 주, 주식 투어에서 이제 마지막에 종목이 언급되었다고 해서 어, 매수하지 마세요. 이런 식으로 접근하도 있구나, 접근하는 경우도 있구나 하고 참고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오늘 주식 리딩에 대해서 방송을 했습니다. 네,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